여덟 명의 순직 의용소방대원들에 대한 제칠십육 주기 추모 위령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바로
주도적으로 기념탑을 세우는 데 헌신하여 이곳에 의용불멸의 비를 세우고 매년 가신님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의용봉공의 정신을 이어받은 후배 대원들이 엄숙히 제전 앞에 머리 숙여 삼가 명복을 비나이다.
의용소방대원들의 숭고한 희생을 추모하며 영령들의 영원한 안식을 빕니다.
다시 한번 우리 유족분들 정말 감사하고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영령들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바로 이상으로 제칠십육 주기 순직 의용소방대원 추모 위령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